빠밤. 이거 정말 오랫동안 만든 맵이네 진짜. 아주 오랫동안 만들었어. 이제 업로드의 시간입니다. 업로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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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운데! 가운데! 말 진짜 안 듣는 녀석. 이 녀석으로 이제 길을 뚫어야 되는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더럽게 어렵네 세상에. <laughs> 어렵네. 정말 어려워. 음. 처음부터 내가 너무 너무 큰 암을 선사했나? 제가 이게 지난주에 했던 마리오 월드 때문에 열받아서 이걸 넣었는데 뭔가 미안하구만 정말. 음. 재수도 좀 어느 정도 있어야지 넘어갈 수 있잖아 이건. 아! 죽여버리면은 나갔다 들어와야 돼. 아! 나갔다 들어와도 안 된다. 이거 다시 고쳐야 되겠습니다. 어, 이건, 이건 고쳐야 돼. 이건, 이건, 이건 고쳐야 돼. 법사를 블록 안에다 집어넣어가지고 이거만 바꿔야 되겠다. 아, 자꾸 이것저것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어. 네, 이걸 음, 네, 법사를 그냥 여기다 둬야, 둬야 되겠어요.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두면은 파이프로 나갔다가 들어오면 이 녀석이 리셋이 되거든. 어, 이거 괜찮고. 음, 아, 아 참. 어, 이렇게 하면 <laughs> 너무 어렵나? 음, 해보고. 여기서 가만히 있으면은 저 아래쪽에 있는 유령이 무상하잖아요. 어, 어, 이걸 난이도 요소로 넣는데 저 아래쪽에 어, 왔다 갔다 하는 거. 이 위에서 가만히 뻗탱기고 있으면 너무 쉬워지네. 어, 말도 안 되네. 그다지 어려워 보이지 않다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라고 만든 건가 하시는 분도 계시고. <laughs> 자, 적합한 난이도라 생각되네요. 정말 적합해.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음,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laughs> 좋겠지? 자, 다시. 음, 여기서 가만히 버팅기고 있으면은 이 옆에 유령이 어, 뒤통수를 칠 수도 있다. 그렇지. 아, 자, 됐어. 완성. 진짜 완성이야. <laughs> 더 없어 이제. 자, 어휴, 어우, 암덩어리. 어우, 똥덩어리 만들었어 진짜. 미안하다. 미안하다 형제 여러분. 이상한 걸 만들었다. 음, 이젠 진짜 완성이야. <laughs> 예, 진짜 완성입니다. 설마 수정할 게 또 보이진 않겠지. 다시 한번. 딩동. 그래, 들어가. 자, 클리어를 총 세 번인가 두 번인가 해야 돼요. 어, 세 번. 세이브 포인트 두 개 넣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하! 하! 흐! 하하! 기가 막힌 컨트롤. 와우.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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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여, 보였구만. 자, 이거 부술 때 띵동 소리가 나죠. 유령은 회오리 점프로 밟을 수가 없습니다. 애석하게도. 그래서 어려운 거지. 으아! 오, 이거 못 봤는데 다행. 자, 여기까지 왔고 이제는 폭탄으로 부수는. 다 부쉈네. 오케이. 여기 뭐, 뭐 나오지? 버섯 나왔죠? 음. 버섯. 예, 이 맵을 제가, 제가 만든 맵을 제가 한번 깨야지만 사람들한테 시킬 수 있는 인터넷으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괜찮아. 아, 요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그럴듯하지 않나 이거? 정말 그럴듯해. 음, 음. 아이고, 여기서 이제 밤토리를 집어 던지는 코스. 밤토리 코스. 그렇지. 음, 음, 음. 여기도 솔직히 괜찮거든요. <laughs> 마음에 드는 구간이야 여기. 오, 요령만 알면 쉽게 지나갈 수 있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피똥 좀 싸겠습니다 저기서. 오케이. 찾을 사람은 찾겠죠, 손 블럭을. 일단은 첫 번째까지는 완성이야.
아, 아, 여기! 아, 자, 자. <laughs> 말도 안 돼. 한 번에 했어. 대단하군. 살짝! 그렇지. 예, 여기서 처음 하는 사람들, 어, 아래로 가기 싫은데 저기 아래 멍멍이가 보이네. 아우, 일로 가야지라고 했는데 여기가 이제 막힌 거죠. 어, 여길 지나갈 수가 없나? 아하, 안 되네. 그럼 뭐지? 아하, 저기 숨겨진 블록이 있구나. 요렇게 세 개 쳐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지나가면 되겠구나, 되겠구나. 이거지. 여기도 마음에 들어. <laughs> 됐고, 여기서 돈을 좀 매기고 이 녀석을 잡아다가 저쪽에 오는 거, 저 자식을 잡고 탈출해. 네가 타면 안 되지. 내놔! 음, 파이어! 아, 요맛. 자, 여기서 이제 비행 코스. 스톱! 여기가 진짜 어려운 구간입니다. 어려워. 아, 아, 아. <laughs> 암덩어리야! 음, 암덩어리도 이런 암덩어리가 없어. 마리오 메이커가 만들어낸 저 도너츠는, 아, 똥이야. 잠깐만, 여기 좀 애매한데? <laughs> 못 지나가는데? 음, 아까 어떻게 지나갔지? 분명히 지나갔거든요. 됐다! 어휴. 어, 좋아. 왔다. 됐고요. 여기서 이제 내려야 돼. 내리고. 자, 여기서 세이브. 하지만 키 큰 상태로는 지나갈 수가 없게끔 어, 한 대 맞아야 돼. 이렇게 한 대 맞고. 자, 마지막 코스. 오늘 만든 구간이죠. 노래도 나오고 좋고. 강제 스크롤이지. <laughs> 야, 여기서 죽으면 안 돼 진짜. 처음부터 해야 된다. 오! 음흠, 음흠. 아하, 어, 어, 잠깐만! <laughs> 아, 이게 또 저렇게 되는구나. 아, 그렇구만. <laughs> 깨닫지 못했다. 하, 처음부터 해야 돼, 처음부터. 아, 나 분명히 도중에 한번 또 죽겠지? 아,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한 방에 가자고, 이번에도. 한 방에. 이 녀석을 이제 잡아두고. 아, <laughs> 좋지 않아. 영 좋지 않아. 수구리 수... 됐다. 어, 깔끔해. 불량, 불량 컨트롤. <laughs> 나도 이거 빨리 깨고 딴 사람 맵 구경하고 싶단 말입니다. 아, 제길. 아, 그렇지. 됐고, 폭탄을 이렇게 튕기는 거 어떨까? 이렇게 스핀으로 빵! 아, 추진력이 안 되네. 음, 굉장히 많구만. 음, 보고 있어. 기쁘군. 얍. 어허, 참. 호리는! 그렇지. 버섯 먹은 상태에서 이거 치면은 꽃이 나오네요. 아, 내가 기회를 줬구나. 그렇군. 그래, 꽃, 꽃 먹고 가자, 편하게. 타임아웃은 없나요? 아, 시간초를 조금 더 촉박하게. 어차피 이런 맵은요, 시간초가 의미가 없는 게, 이걸 one 큐 첫 번째 try 만에 깨는 거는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중간 세이브 어차피 만질 테고. <laughs> 타임아웃은 의미가 없습니다. 별로. 아, 진짜! <laughs> 이럴 줄 알았어. 다 계산대로야. 음. 내가 만든 맵 첫 번째 시도에는 거의 끝까지 가는 거는 역시 정해진 거고, 두 번째부터는 이제 점점 줄어드는 거지. 그리고 이제 십 분이 지나고, 아, 아, 좋지 않아. <laughs> 좋지 않아. 원래 자기가 만든 맵이 제일 어려운 법이에요, 진짜. 어. 해봐봐. 자기가 더럽게 만들어놨죠? 자기가 고통받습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법이거든. 음. 고통받는다. 고통 주기 위해서 고통받는다. 하, 좋구만. 의미 있는 고통이야. 거북이 등껍질로 한번 해볼까요? 아, 안되겠다. 아, 되겠다. 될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휴. 예, 그래서 제작자 루트가 괜히 생긴 게 아니라 이 말이죠. 본인들이 이제 편하게 블록 숨겨놔가지고 막 스타를 집어넣는다든지 아니면 콩나물 줄기를 매달아 놓는다든지 그렇게 편하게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 음, 난 정정당당해. 그에 비하면. 정당히 고통 주기 위해서 고통받고 있어.
호이! 음, 저는 제작자 루트 만든 적 없네요. 비겁한 행동이 아주 비겁해. 아우, good. 어, 얘 여기까지 따라오는구나. 오, 제가 좀 진행 속도가 빨랐나봐요. 얘네 여기까지 따라왔네? 얘네 밟고 갈 수도 있겠습니다. 어. 음, 음, 음. 주의! 주의 구간. 호이. 우차. 됐지? 됐지? 조심해야 돼. 그리고 여기서 꼼수. 음, 여러분만 알고 두세요 라고 알려드리는 꼼수. 얘를 여기까지 집어 가져온 다음에 슈팅 하면은 저 자식을 부숴버리고 안전하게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음. 됐다. 신사답지 못한 행동이죠. 그렇죠. 오! 녹두로님 방송이 별별 랭킹 우, 어, 웃음이 끊이지 않는 방송 일 위에 등극하였다. 일 위래 일 위. <laughs> 일 위란다 일 위! 형제 여러분! 지난번에도 저 메시지를 딱 한번 봤는데 기가 막히구만! 오늘은 어 기분이 아주 좋을 것 같아. 끝까지. <laughs> 저거 사진을 빨리 찍어놔서 딱 프린팅을 해서 액자에 또다시 걸어야 돼. 음, 지난번에 잊어버렸는데. 이노마스님 팬클럽 가입 풍선 열 개 선물 고맙습니다. 아싸. 그냥 기분이 좋아. <laughs> 기분이 좋아. 나의 실패가 그리 우, 그리 우, 우, 웃기십니까? 아, 나는 이걸 빨리 깨고 싶어 안달이 나 있는데. 하지만 더 이상의 실수는 없어. 아마도. 음흠흠. 짠, 짠. 하, 좋다. 여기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지금, 지금, 지금 딱 여기. 여기서 벌써 추천을 빵 눌렀겠지. 난 그렇게 생각이 되네. 슈팅! 그렇지. 그래서 항상 이 녀석이 갈아타네요. 비켜. 김오시고 빵! 하나 더. 어! 엉덩이가 살짝 뜨거웠던 것 같은데? 괜찮지? 바로 간다! 아! 간다! <laughs> 어! 오! 어차피 여기서 맞아야 돼. 어. 난 제작자니까. 현명하게 선택할. 안 돼! <laughs> 다행이야. 어. 다행이야. 골로 갈 뻔했어. <laughs> 다행이야. 오휴. 자! 물 한 잔 드시고.
좋구만. 자, 여기서 가만히 있어도 자동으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어. 아까 여쭤보는 게 분이 계셔가지고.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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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얼마나 지야. 한순간에 이게 더럽다 진짜. <laughs> 더럽다. 목표식 뭐야 넌 또. 아 진짜. <laughs> 제 월드에서도 저랬었죠? 여기서 똑같이 당하네요. 지난번에 슈퍼마리오 월드 할 때 저 녀석한테 두 시간 걸렸죠? 한 스테이지 깨는데 두 시간이 걸렸단 말입니다. 저 녀석 때문에. 제작자가 본인 맵을 왜 못 깨나요? 하, 글쎄. <laughs> 슬프다. 어, 각이 딱 좋아. 좋은 각도야. 오이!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요. 오, 오! 죽어버려! 다행이야. 이걸 어, <laughs> 어떻게 할까 이거? 여기다 둘까? 음. 여기다 두고. 내가 만든 맵이지만 정말 더러운 맵이라서 그렇습니다. 음. 어떤 제작자는 맵을 만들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뭐 일곱 시간 걸렸다고 그런 사람도 있, 있다던데. <laughs> 일곱 시간에 자그마치. 이 정도면은 약과라고 생각합니다. 음. 난 아직 병아리야, 병아리. 햇병아리. 고통을 덜 받은 햇병아리. 오케이? 어, 좋아. 자, 여기서 오, <laughs> 일로 그냥 쑥 빠질 뻔했다. 어, 근데 잠깐만. <laughs> 일로 그렇게 빠져도 되네. 어, 이건 나만이 알고 있는 꼼수. 음. 오호. 오호. 아니, 이런 빈틈이. 아! 아, 난 그냥 말을 말아야 될 것 같아. 빈틈이고 나발이고 안심이고 나발. 그냥 어, 어, shut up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네, 템 먹고 안전하게 하겠습니다. 음.
아, 너 진짜 근데 되게 신경 쓰인다, 요놈. 오! 호이! 됐어. 음, 방심하지 않겠습니다. 방심? 그게 뭐지? 난 방심이라는 단어를 지금 처음 들어. 음, 방심이 뭔지 모르겠어. 음, 방심이 뭘까? 모르겠어. 도저히 모르겠어. 잘 몰라. <laughs> 음. 이제 알 거가, 아. 어, 이게 미세하게 더 빨라. 어, 가세요. 어. 아, 여기서 한 대 맞을 것 같아, 느낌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버섯 먹고. 자, 자, 자. 어! 내가 저 녀석을 왜 넣었지? 후회스러워. 내가 여기다 대포를 왜 깔았을까? 약간 후회스러워. 호이! 됐다. 자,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일단 여기까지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되는데. 음. 됐고. 아, 오른쪽 루트를 다 막아놨기 때문에 거북이, 날개 거북이 탄 다음에 끝까지 가는 건 안 돼요. 막아놨습니다. 아래쪽 길을 무조건 지나가게끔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변수 차단했지롱. 음, 막아놨습니다. 그냥 확 공구를 쳐놨어. 호이. 그렇지. 정겨운 띵동 소리. 슈팅. 이 녀석을 데리고 가면은 무슨 일이 벌어질까? 이제 보니까 이거는 처음 시도하는 건데 또 다른 변수가 있을지도 몰라요. 아이고. 어, <laughs> 나 밤토리 데려왔는데? 밤토라, 널 데려왔구나. 이 녀석 갖다 얘네 잡는 건 안 되지. 음. 네가 타면 어떻게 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게 미끄럽습니다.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 미끄러워요. 아까는 단박에 올라갔는데 미끄러워요. 얼음 블록이라서. 이건 빨라요. 아! 젠장. <laughs> 젠장. 자, 여기서는 어차피 무한 공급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음, 아, 너 절로 가. 너 진짜 방해돼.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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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빵! 이걸 데리고 올라가는 거는 좀 뭔가 어려워. 하, 하, 아, 아, 아. <laughs> 어떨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만약에 이 맵을 딱 여기까지 진행을 했어. 그리고 이 스테이지를 만났습니다. 이 코스. 생각이 어떨까? 날 욕할까? 휴! 욕하겠죠? 음, 미안해. 브라더, 미안해. 이상한 맵을 만든 것 같아. 숨어.
패드를 집어 던질지도. <laughs> 젠장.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음, 자, 여기서 한 대 맞아가지고 여기서 버섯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도 뭐 상관없어. 내려와! 내놔! 그래서 꽃 먹고 오는 게 제 작전이었는데 이런. 자, 크, 그렇지. 가자. 자, 주의하시게. 아까랑 다르게 버섯 상태야. 아! <laughs> 느낌이 이상해. 느낌이 이상해. 기회만을 엿본다. 지금이야! 그렇지. 하, 하, 하. Fire! Nice. Nice. 놀라운 컨트롤. 대기하시고 갑시다. 아, 중간 세이브 만질 필요가 없는데 어차피 죽으면 난 처음부터라고. 젠장, 제작자의 비애야. 나 이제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음, 나 이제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오차! 그렇지! 빠라밤빰. 일 회차 클리어. <laughs> 어, 자, 이제 첫 번째 중간 세이브부터 다시 한번 깨면 되겠습니다. 어, 머리에 피 쏠리는데, 어, good. 쭈니님 풍선 열 개 선물 고맙습니다. 정말 고된 작업이었다. 정말 고된 작업이었습니다. 나 힘들었어. 어. 아, 아, 아래서 내려서 버섯 먹고 옵시다. 안전하게. 중간 세이브부터 시작하는 건 어려울 게 없지롱. 음, 금방이지롱. 금방이다. 아이, 젠장. <laughs> 젠장. 아, 난 그냥 말을 하면 안 된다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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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톱. 오차. 하, Good. 요새 마리오 하실 때만 하드 이슈 뜨네요. 아니야, 지난번에 제일 최근에는 몬스터 헌터도 한번 떴었어. 몬스터 헌터. 그래서 헌터분들 완전 신나했었잖아. 음, 음. 확연하게 깐 마리오 아니겠어? 음. 두두두두 숨어! 그렇지. 하, 이제 이, 이 맵에 있어서는 전문가구만, 전문가. 어, 전문가. 다 외웠어. 뭐 내가 만들어서 다행, 당연한 거지만 다 외웠어. 음, 음, 음. 와, 이거 보세요. 크, 전문가, 전문가. 야, <laughs> 어, 망설임이 없구만, 망설임이. 됐어. 오호, 으허, 으허, 어허. 짜잔, 어허, 어허, 어허. 음흠, 음흠. <laughs> 진짜 안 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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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빡센 거. 그렇지. 이제 뭐 그냥 착착착, 착착착, 착착착. 아, 끝내주네 이거. 마지막 부분이 진짜 간 쫄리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는 꼬맹이 상태로 와야 어, 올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허 어허. 한 대 맞으면 무조건 죽고요. 크, Good. 이제 끝이야 이제. 하나, 둘, 셋. <laughs> Good. 두두두두두두두. 아, 깔끔해. 좋아. 드디어 고대하던 맵을 완성시키는데 성공하였소이다. 정말 간만이야. 음, 이제 맵 제목을 설정하면 돼요. 인간 쓰레기님 풍선 열 개 선물 고맙습니다. 휴! 이걸 드디어 완성시켰네요. 혼자서 맵 만든 건 단 한 개도 없고 방송을 통해서만 만든 음, 맵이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 이번에 하나 또 완성을 시켜서 깔끔하구만. 음, 마냥 좋구만. 뭐 간단하게 그냥 airship. 됐다. 공포의 비행. 아 맞아, 호러자 붙이는 거 까먹겠네. 어, 괜찮아. 그냥 에러, airship. 간단하지?
자, <laughs> 완성입니다. Good. 휴! 끝. 맵 만들기 편 끝! 끝, 끝, 끝. <laughs> 난쟁이 지옥 머시기, 어, 공포의 비행선 머시기 머시기. 아, 참 많네. 저 그리고 어우, 그래도 맵 여지껏 만든 거 상당히 그래도 성공을 많이 했어. 이거 봐라. 자, 토탈 백십사 개의 추천을 받았어. 기가 막혀. 그리고 여러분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laughs> 사람 많을 때 이 얘기를 해야 되겠지. 네, 이제 익사 한번 하겠습니다. 음, 주말이고 하니까. 따랑.